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돌아왔네요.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백칠십삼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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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자, 오늘의 안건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남친 아닌 남사친이 먼저 결혼 제안을 두둥탁. 아이 아이 아이. 아니, 자, 일단 이 제목만 보면은 아, 이걸 뭘 고민을 해, 당연히 안 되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네. 그런데 일단 좀 일단 들어보시면 좋을 것
네.
그니까 그니까.
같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인데 일단 사연자는 이십 대 후반 여성이고 삼십 대 초반 남자친구랑 연애를 꽤 오래 해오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남자친구가 아직 사회초년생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둘이서 결혼에 대한 진지한 얘기를 나눈 사이는 아직 아니라고 해요.
어허.
그런데 문제는 그 동갑내기 남사친이 있습니다.
응.
엄청 오래 봐온 친구인데 이 남사친이 갑자기 결혼하자면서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프로포즈 공격을 받은 상태인데 일단 그 자리에서는 아, 미친놈아 무슨 소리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서는 <laughs> 물리긴 했습니다.
아. 오.
근데 그날 이후에 이제 사연자가 약간 혼란스럽다는 거죠.
오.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난 좀 의아한 게 그렇게 오랜 시간 같이 있었는데 그 남자가 자기에 대한 마음이 있었다는 걸 전혀 눈치를 못 챈 거야?
아, 진짜요?
여자들은 그래요?
그러게요. 아, 근데 제 생각에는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이제 어떤 그 남자친구 외에 모든 남성은 약간 무성적으로 보이잖아요.
어. 아, 그래요?
어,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오, <laughs> 그렇구나.
어, 대단하네.
<laughs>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왜 이 여성이 그 결혼 어택을 받고 어, 마음이 흔들리고 막 진짜 이렇게 한, 한 건지 지금부터 사반 가족회의 가족극장 레디 액션!
음. 자연아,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너무 놀라지 말아줬으면 해.
야, 지열, 너 왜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 잡고 그래?
자연아, 나랑 결혼해 줄래?
두둥.
뭐, 너 지금 미쳤니? 오늘 만우절인가?
야, 이자연, 난 농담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지해. 지금 얼굴 안 보여, 표정?
너 진짜 미쳤구나. 나 은배 오빠 있는 거 몰라? 우리 은배 오빠?
야, 그 사람 그 너한테 결혼하자는 얘기 한마디 안 했다며. 그리고 막 그 얘기 꺼내면 막 피하고 그런다며.
아, 그거야. 아직 사회초년생이니까 준비할 게 많아서 그런 거지.
야, 은배 그 사람, 아, 계약직이라며. 난 집도 있고 좋은 직장에 연봉도 높아. 넌 몸만 오면 된단 말이야.
아우, 뭐 어쩌라. 나 못 들은 걸로 할게, 일단.
아, 그렇습니다. 뭔가 이 당황해하는 것이 이미 제가 느끼기엔 칠 분 능선을
네. <laughs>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었어. 그래, 넘어왔어요. 자, 자 결국 결혼은 현실이다.
음.
아니면 아, 그래도 사랑이지.
음,
약간 이런 운명의 장난놀이 같은 그 빠밤 빠바밤 <laughs> 그 예전에 이희재 씨가 이거 모르지.
네.
어, 그걸 모릅니다.
나도 몰라요.
아, 왜 이래 또.
<laughs> 아, 진짜 몰라.
아무튼 인생극장 뭐 이거 뭐 있어요.
네, 네.
자, 그런 갈림길에 지금 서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사연자도 아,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냐 하고 그 커뮤니티에다가 아, 그렇게 뭐 큰 커뮤니티는
음,
네.
아니었는데 올렸어요. 자, 일단 제가 그냥 두 분께 여쭐게요. 자, 결혼은 현실이다 손.
어.
자, 그렇다면 배신, 배반 이건 안 돼. 일단 사랑이다.
이거는, 이거는 배신이죠.
아, 진짜. 야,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일단 뭐 말씀 좀 해주세요.
아니, 저는 결혼은 현실이다라는 얘기에 꼭 배신을 하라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솔직히 이, 자, 이 기자는 이제 뭐 남사친 무성으로 보인다고 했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옆에 있었으면 남자로서도 어느 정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게다가 지금 사귀는 남자친구란 사람도 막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 정도면 뭔가 후보군에 예비 후보 이런 식으로 포함시켜 놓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
난 솔직히 그렇게 보이는데.
오.
정타가 들어갔습니다.
예.
예.
어, 제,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왜냐면 이 남사친이랑 알고 지낸 지가 더 오래됐잖아요.
음.
근데 그 사이에 남자친구로 발전하지 않았다? 그럼 이미 얘랑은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음.
얘랑은 오래 알아왔는데 새로 만난 남자랑 사귀어서 지금까지 사귀고 있는 거잖아요.
솔직히 남자들 입장에서는요, 그렇게 완전히 가능성이 끊어지죠. 여사친으로도 안 둬요. 그거 왜 만나?
아니, <laughs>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그래, 솔직히.
이거네, 이거네.
그래, 난 솔직히 여자들도 있다고 봐, 그 마음이.
그런 게 어딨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 만나, 젊은 나이에.
아니, 근데 그, 그, 그 가능성도 없는 애한테 뭐하러 밥 사줘?
어. 그러니까 밥 사주고, 그거 만약에 정말로 무성으로 대하면서 남자들 그렇게 대하잖아요.
어.
희망 고문하는 거야, 여자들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고요?
네, 잘못 생각하는 거야.
이현사 강하게
아니,
<laughs> 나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외칩니다. 힘차게 외칩니다.
어차피 난 떠났으니까, 이 세계에.
맞아, 맞아. 그죠? 끝났지, 이제.
아니 근데 이 남사친 마음은 그렇다 치는데 일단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일단 당황을 했다는 거잖아요.
끝났으니까. 음.
이 상황에서는.
음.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저는 이거는 현실이다 사랑이다 고민할 그게 아닌 게 이 현재 남자친구가 무슨 대단한 사채빚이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현재 남자친구도 그냥 직장이 있고 다만 이 남사친보다 연봉이 좀 낮고 불안정한 그런 상태일 뿐인 건데 이런 와중에 그냥 남친이냐 아니면 조금 더 조건이 좋은 남자냐 이 상황이지 무슨 남친 선택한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어, 어, 오늘 재밌어.
제가요, 극단, 극단적으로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어정쩡한 남자가 결혼하자는 얘기를 안 하는 바람에 홍기를 놓쳤다가 <laughs> 결국 결혼을 못한 분도 봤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쩜 좋아.
결혼 생각이 있다라면 요즘에 그리고 실제로 결혼 안 하고 쭉 오래가는 커플들도 많아요.
어,
그래서 뭐 지금 뭐 남자분들도 뭐 단순히 지금 준비가 안 된 건지 아니면 진짜로 심각하게 이 남자는 결혼까지는 생각 없이 그냥 그냥 적당히 교제하는 걸로 유지하고 싶은지 이것부터 고민해 봐야 돼요, 사실.
아, 근데 일단 이 남자는 자기를 어필할 때 내가 너랑 이렇게 잘 맞잖아. 우리가 사실 이렇게 친구로 지내왔는데 여기에 감정 한 스푼 얹으면 우리가 정말 뜨거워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어필한 게 아니라 네 남친보다 내가 연봉도 높고 뭐 정규직이고 이렇게 어필하는 남자한테 가서 뭐가 그렇게 행복하겠습니까?
어필은 잘못했다고 저도 인정을 해요. 근데 솔직히 그 남자는 계속 <laughs>
어. 난 언제 얘기해? <laughs> 자, 아니, 재밌어, 재밌어. 나 듣기만 할게.
아니 계속 신호를 보냈을 거야.
어, 어, 진짜.
몰랐던 사람이 잘못이지. 오죽게 답답했으면 보다 보다가 자, 지르자 이런 거야.
이거야, 이거야.
계속 보냈을 거야, 신호.
자, 그런데 방금 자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네.
그러니까 남사친을 욕하시는 분.
음.
아니, 남자친구 뻔히 있는 거 알면서 어디다 대고 걷다 대고 어?
음.
그렇게 결혼하자는 얘기를 하냐.
맞아요.
이 사람 음, 진짜 약간 좀 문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이 양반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순순합니다.
그러니까 동갑내기라면서요.
그런가?
오랜 시간 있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 인고의 시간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신호를 보내도 못 알아, 못 알아주고 오죽 답답했으면 차라리 결혼하자 이랬겠어.
인고! 그렇지. 그러니까. 자, 제가 그 이 순정남의 그 남사친의 심정을 어, 이렇게 노래한 그 노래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래가 있어요?
예, 그 토이의 좋은 사람. 혹시 넌 기억하고 있을까? 내 친구 학교 앞에 놀러 왔던 날 우리들 연인 같다 장난쳤을 때 넌 웃었고 난 밤 지새웠지.
아, 어, 아파.
어...
<laughs>
그런
아파.
아파.
심정이다, 지금 이
너무
있어, 있어요.
남성이.
아파.
남자들이 그런 남자들 많아.
여자는 하하하 웃어 막.
어.
옆에서 연인이라니까 아야 장난치지 말고 웃어. 난 밤 지샜어.
근데 속으로 막 너무 설레, 막 괜히.
밤 샜어. 날밤 샜어 나는. 어.
아, 난 떠난 지 오래됐는데도 이 세계 떠난 지 오래됐는데 왜 고민되지?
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사실.
어. 그러니까.
남자들 이런 사람들 많아요.
아이, 아이 근데 이 여, 이 남사친 그의 그 애끓는 심정은 알 바가 아니고 일단 이 여자분은 그 얘기 듣고서 어 당황 이게 먼저면은
그렇다니까요. 남사친 욕하면 안 돼.
음.
일단 설렜던 적이 없는 거다.
아, 그때부터 시작하면 돼요, 설레는 거.
그러니까 아,
<laughs> 그때부터 설레주면 돼요.
그런 건가요?
네. 일단 고민을 하고, 이분도 커뮤니티에 올린 이유는 고민이 아예 안 됐으면 안 올렸죠.
네.
맞아.
고민이 되니까 올렸지.
약간 일단 상비군으로 뒀던 거야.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분이 회사에 사십 대 부장이야.
주변에 좀. 어. 어.
근데 이십 대 후반한테 갑자기 야, 내가 직장 좋고 왜 지금 경제력 있잖아. 집 사놨어. 이러면 나쁜 사람이지만 <laughs> 이거는 저는 순정남이라고 봐요.
그러면은 이제 고소하죠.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여쭤봤잖아요.
어, 이것도 순정일 수 있다. 네. 네, 투표 받아봤는데요.
어.
팔십육 퍼센트가
잠깐만, 팔십육 퍼센트 혹시 배신 배반 사랑으로 가야지야? 혹시 뭐예요?
아닙니다.
아.
뭡니까?
평생 사랑만 먹고 사냐? <laughs> 결혼은 현실이다.
그렇습니다.
팔십육 퍼센트가 이렇게 인생을 가르쳐
맞습니다. 결혼은
네.
주셨네요.
현실이다.
음.
십사 퍼센트는 사랑과 믿음, 믿음과 사랑, 사랑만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고요. 의견도 몇 개 소개를 해드리고 있겠습-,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왜 이렇게 어.
농땅님, 흔들리고 있으면 이미 현 남친이랑은 마음이 끝난 거다. 부처님, 결혼은 현실이 맞는데 그 남사친 탄탄한 미래 보장될지 아닐지는 아직 모르는 거다.
어.
이런 의견도 사실 주셨습니다.
음. 남사친이 꼭 사-, 현실이라고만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사랑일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예. <laughs> 오늘은 약간 이 대 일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일단 오늘 사반 가족회의 이렇게 정리하고요. 잠시 후 저희 본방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